어디가 언제 돌아가셨는지 기억하기 어려울 만큼 전쟁이 얼마나 급박했는지를 보여준다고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천천히 올라가시면서 여기를 조금 봐주시고 자세히 보시면은 흰색 무궁화랑 자주색 무궁화가 있습니다. 서울현충원은 1년에 2번 꽃을 교체를 해드려요. 유가족들이 아무리 바빠도 현충일 때, 예를 들면 돌아가신 날짜를 잘 모르거나 먼
아, 예.
계단으로 올라가서
그리고 그 터널하는 꽃 위치가
충혼당에 계신 충북 선열과 호국 영령께 분향 후 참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향 해주시기 바랍니다.
조장
여기부터 2번 가운데.
청년.
많이 집어도 돼, 많이 집어도 돼. 많이 집으라고. 꼭, 그렇지.
자, 내가 구경을 할게요. 격려하면은 거수경례합니다. 우리 국보포 어르신들을 데려왔습니다. 자, 차렷 경례. 바로 일동 묵념. 바로.
네, 방금 참배드린 이곳.